오늘은 프랑스 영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어 영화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모두 하려면 밤을 새도 모자랄 정도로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 그만큼 프랑스에는 볼거리도 얘기거리도 많은 매력적인 영화들이 넘쳐납니다. 그 중에서 어렵게 5가지 영화를 꼽아봤습니다. 욕심 같아선 100가지는 꼽고 싶지만 앞으로도 프랑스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프랑스어를 공부하기 좋은 프랑스 영화 5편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고른 영화는 아멜리에입니다. 프랑스 영화 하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릴 만한 영화가 바로 아멜리에가 아닌가 싶습니다. 프랑스 특유의 감성과 장피에르 주네 감독만의 독특한 유머와 색감이 들어간 매력적인 영화죠. 이 영화는 먼저 어린 시절의 아멜리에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아멜리에의 귀엽고 재밌는 계획과 모험을 주로 얘기해주는 영화입니다. 영화 속 인물 하나하나가 전부 개성이 있고 살아있어서 보는 내내 즐거운 영화죠. 그 중에서도 주인공 아멜리에의 캐릭터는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 영화를 보시고 나서 아멜리에와 사랑에 빠지지 않는 분들은 아마 드물 거예요. 게다가 영화 속에 나오는 음악 또한 아름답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여러 가지 장점들로 넘쳐나는 영화 아멜리에를 가지고 함께 프랑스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속 대사를 짧게 살펴보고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Vous êtes prêts? Alors, c'est parti!
Monsieur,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Monsieur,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Monsieur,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어때요? 대사가 들리셨나요? 그럼 같이 천천히 말해보도록 할게요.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차례대로 해석을 해볼게요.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손가락이 하늘을 가리킬 때 l'imbécile regarde le doigt. 바보는 그 손가락을 쳐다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뭔가 의미심장한 말이죠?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Le doigt는 손가락입니다. Le doigt, 손가락. Montre는 montrer 동사의 변형이죠. Montrer, 보여주다 혹은 가리키다, 지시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동사입니다. Montrer. 다음으로 le ciel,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Le ciel. 그리고 l'imbécile, 바보입니다. L'imbécile. 마지막으로 regarde, regarder 동사에서 왔겠죠? Regarder, 보다라는 뜻이죠. Regarder. 그래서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손가락이 하늘을 가리킬 때 바보는 그 손가락을 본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대사를 3번 더 들어볼게요.
Monsieur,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Monsieur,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Monsieur, quand le doigt montre le ciel, l'imbécile regarde le doigt.
두 번째로 고른 영화는 컬러풀 웨딩즈입니다. 최근에 아멜리에와 함께 프랑스어 공부용으로 자주 거론이 되는 영화입니다. 프랑스어 원제는 Qu'est-ce qu'on a fait au bon Dieu입니다. Qu'est-ce qu'on a fait au bon Dieu. 직역을 하자면 qu'est-ce que, 무엇을, on a fait, 우리가 했는가, au bon Dieu, 신에게 란 뜻이죠. 즉, 우리가 신에게 무슨 짓을 저질렀는가 정도로 해석을 하면 좋겠죠. Qu'est-ce qu'on a fait au bon Dieu. 한국어에서 가장 근접한 표현을 찾자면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선 앞서 말씀드렸듯이 컬러풀 웨딩즈라는 제목으로 개봉을 했습니다. 이런 재밌는 제목을 가진 이 영화는 프랑스에서 상위 1%에 드는 부유한 부부가 4명의 딸을 시집보내며 겪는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독실한 카톨릭 신자들인데 그중 세 딸이 아랍인, 유태인, 그리고 중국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마지막 딸마저 아프리카인과 결혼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일어나는 재밌는 사건 사고들이 이 영화 속에 담겨 있습니다. 프랑스식 유머를 잔뜩 들으며 웃을 수 있는 가벼운 코미디 영화 같지만 영화 속에서 현재 프랑스인들이 직면하고 있는 이민 문제나 인종 문제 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컬러풀 웨딩즈의 프랑스어 대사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Vous êtes prêts? Alors, c'est parti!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자, 그럼 함께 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Et sinon. Sinon은 보통 그렇지 않다면 이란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si는 만일이라는 뜻이고요. 이 뒤에 non이 붙어서 sinon, 만일 아니라면, 만일 그게 아니면, 혹은 그렇지 않다면 이라는 뜻으로 sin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어체에서는 et sinon 이라는 말을 화제를 바꿀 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건 그렇고, 그건 그렇다 치고, 그나저나 이런 식으로 말을 돌리면서 주제를 바꾸는 거죠. 그럴 때 et sinon 하고 영화의 대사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대사가 있기 전까지는 분명 다른 주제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겠죠? Et sinon, 그나저나 그건 그렇고 이렇게 대화 주제를 바꿨습니다. 이후 maman, 엄마, vous avez fait quoi vous? 무엇을 했어요? 라는 말이죠.
Vous avez fait quoi vous? 복합 과거 시제를 이용해서 이미 지난 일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뒤에 강세형 인칭 대명사를 붙였네요. 이렇게 때때로 프랑스 사람들은 의미 없이 강세형 인칭 대명사를 붙여서 말하곤 합니다. 한층 더 강조를 해서 말을 한다고 보면 되겠죠? 즉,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이 말은 그나저나 엄마 어제 저녁에 뭘 하셨어요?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Nous avons dîné. 우리는 저녁 식사를 했다라는 말이죠. Nous avons dîné. 역시 복합과거 시제를 이용해서 지난 일을 말하고 있네요. À Montmartre. 몽마르트에서 라는 말이 되겠죠? 프랑스 파리에 있는 몽마르트 지역을 의미합니다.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우리 몽마르트에서 저녁을 먹었어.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라고 말했죠. Dans un petit bistrot. 작은 식당에서 라는 말이죠. Bistrot, un bistrot라고 말을 하면 캐주얼한 식당이나 술집 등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très folklorique라는 형용사는 토속적인, 민속적인 이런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라고 말하면 매우 민속적인, 토속적인 작은 음식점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우리는 몽마르트에서 저녁을 먹었어. 매우 민속적인 작은 식당에서. 이런 말이 되겠네요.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그럼 다시 한번 대사를 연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Et sinon, maman, vous avez fait quoi, vous, hier soir?
Nous avons dîné à Montmartre, dans un petit bistrot très folklorique.
그럼 세 번째로 고른 영화를 볼게요. 세 번째 영화는 애니메이션 어니스트와 셀레스틴입니다. 등장인물 어니스트는 곰이고요. 셀레스틴은 쥐입니다. 어니스트와 셀레스틴, 곰과 쥐의 우정을 다룬 애니메이션입니다. 너무 다른 세계에서 살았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주변 인물들은 이 둘의 우정을 방해합니다. 그런 어려움을 어떻게 어니스트와 셀레스틴이 이겨나가는지를 영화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귀여운 내용을 지닌 어니스트와 셀레스틴, 이 애니메이션 속에서 간단한 프랑스어 표현을 꺼내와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Vous êtes prêts? Alors c'est parti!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Ne pleure pas, 울지 마 라는 말이죠. Ne pleure pas. Pleurer 라고 하면 울다라는 동사입니다. Ne pleure pas, 울지 마. Mon chéri, 아가야 라는 말이죠. Chéri는 사랑하는 사람을 부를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남편이나 부인에게도 mon chéri, ma chérie 라고 부를 수 있고 아이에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Ce n'est pas grave, 별일 아니야 라는 말이었죠. Ce n'est pas grave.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울지마 아가야, 별일 아니야 이런 뜻이 되겠네요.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Je vais mettre, 내가 놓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Mettre 라고 하면 놓다라는 동사입니다. 혹은 옷을 입다라는 의미로도 mettre 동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mettre는 놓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Ta dent, 너의 이, 이빨이라는 의미죠. La dent, 이, 이빨. La table de nuit라고 하면 침대 맡에 두는 테이블을 의미합니다. La table de nuit. 그럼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라고 말을 하면 내가 너의 이를 침대 맡 테이블에 올려둘게 라는 말이죠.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La petite souris. 작은 쥐입니다. La souris라고 말을 하면 쥐라는 말이죠. Va passer, passer, 지나가다, 들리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그럼 작은 쥐가 들릴 거야 라는 말이 되겠네요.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세 번 더 연속해서 듣고 네 번째 영화로 넘어가겠습니다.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Oh, ne pleure pas, mon chéri, ce n'est pas grave. Je vais mettre ta dent sur la table de nuit et la petite souris va passer.
네 번째 영화는 제8요일이라는 제목을 가진 영화입니다. Le huitième jour입니다. 말 그대로 여덟 번째 요일이라는 뜻이죠. 이 영화는 벨기에 출신 감독이 만들었지만 아주 유명한 프랑스 배우 다니엘 오테유가 나옵니다. 다니엘 오테유는 극중 해리 역할을 맡았습니다. 해리는 세일즈 강사로서 성공 궤도를 달리는 사람이지만 그로 인해 소홀해져 버린 가족과는 멀어져서 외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그에게 뜻밖의 친구가 한 명 생기게 됩니다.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조지라는 친구입니다. 이 두 사람의 우정을 중심으로 영화는 굴러갑니다. 역시 영화 속에서 한 장면을 뽑아왔습니다. 이 두 인물이 처음 만나게 되어서 해리가 조지에게 질문을 하는 부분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Vous êtes prêts? Alors, c'est parti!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Où est-ce que, 어디에, vous habitez, 사시나요? 라는 말이죠. Habiter, 동사 habiter는 살다, 거주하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였죠. Où est-ce que vous habitez? 어디에 사시나요? 라는 뜻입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Vous parlez français? 이렇게 말하죠. Vous parlez français? Parler, 말하다라는 프랑스어 동사입니다. Parler, français, 당연히 프랑스어겠죠? Le français. Vous parlez français? 프랑스어 하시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 하세요? 라고 묻는다면 Vous parlez anglais? 혹은 Parlez-vous anglais? 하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 관사는 언어 앞에 붙여도 되고 붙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Le français 혹은 l'anglais 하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이렇게 되겠네요. 한 번 더 듣고 다시 확인해 볼게요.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Où est-ce que vous habitez? Vous parlez français?
마지막 영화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영화는 타인의 취향입니다. 프랑스어 제목부터 볼까요? Le goût des autres입니다. Le goût des autres. Le goût 하면 입맛, 식욕을 의미하기도 하고 기호나 취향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le goût des autres라고 하면 다른 이들의 입맛, 즉 다른 이들의 취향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영화 타인의 취향에는 여러 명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라 볼 수 있는 이들은 6에서 7명 정도인데요. 이 여러 인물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취향을 보여주고 또 이런 개개인의 취향들이 타인의 취향과 어떻게 부딪히고 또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얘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지금 이 영화를 포함해서 앞의 영화들을 전부 추천해드리면서도 이게 제 개인의 취향일 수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 이 재밌는 영화 속의 대사를 함께 들어보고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Vous êtes prêts? Alors, c'est parti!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là, les petites...
Des mignardises.
Voilà, et puis l'addition, vous êtes gentil.
Oui.
Mademoiselle, oui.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là, les petites...
Des mignardises.
Voilà, et puis l'addition, vous êtes gentil.
Oui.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là, les petites...
Oui. Des mignardises.
Voilà, et puis l'addition, vous êtes gentil.
Oui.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des mignardises. Voilà, et l'addition, c'est gentil. Tenez 라고 하면 자, 여기요, 저기요 이런 식으로 주목을 환기하는 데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Mademoiselle, tenez 라고 말을 하면 아가씨 여기요 이런 뜻이겠죠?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여기서 apporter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Apporter 동사는 가져오다 라는 뜻입니다. 즉, apportez-nous 라고 하면 우리에게 가지고 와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Apportez-nous, 가지고 와주세요. Des petits gâteaux, 작은 케이크들을요 라는 말이 되겠네요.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작은 케이크들을 가지고 와주세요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Des petits 이렇게 그 케이크 이름을 떠올리려고 애쓰자 웨이트리스가 des mignardises 라고 답을 합니다. Des mignardises. Mignardises는 한 입 크기의 작은 사이즈의 디저트입니다. 이렇게 des mignardises라고 알려주자 남자가 voilà 라고 대답하죠. 그거예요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Voilà. 뜻은 정말 많죠. 이런 상황에선 바로 그거예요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혹은 내가 원하는 것이 나왔을 때 바로 이거, 바로 그거 이렇게 voilà를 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voilà et l'addition 이라고 말을 합니다. L'addition, 계산서도요 라는 말이 되겠죠? 이 뒤에 바로 c'est gentil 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직역을 하면 친절하시네요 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이 merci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C'est gentil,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죠. Voilà et l'addition c'est gentil 라고 말을 하면 네, 그거요. 계산서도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des mignardises. Voilà et l'addition c'est gentil. 다시 한 번 더 들어볼게요.
Mademoiselle, oui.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là, les petites...
Des mignardises.
Voilà, et puis l'addition, vous êtes gentil.
Oui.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là, les petites...
Oui. Des mignardises.
Voilà, et puis l'addition, vous êtes gentil.
Oui.
Mademoiselle, Tenez, apportez-nous des petits gâteaux, là, les petites...
Oui. Des mignardises.
Voilà, et puis l'addition, vous êtes gentil.
Oui.
네, 이렇게 이번 시간엔 5편의 영화와 함께 짧고 간단한 프랑스어 표현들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 외에도 함께 이야기해볼 프랑스 영화들은 정말 넘쳐나죠. 여러분들은 또 어떤 프랑스어 영화를 재밌게 보셨는지, 추천할 만한 프랑스 영화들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댓글을 남겨주시고 함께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À la prochaine!